통새우 와퍼 주니어랑 이거는 감자튀김을 라지로 시켰어요. 와, 버거킹 오랜만이네. 상품권. 여기가 이렇게 일 인분이 돼요. 일 인분 가능, 일 인분 가능. 낙곱새 한 상. 아니, 상품권도 얻었겠다. 백화점에서 밥을 먹고 가려고 여기 식당가에 왔거든요. 이렇게 용호낙지라는 데인데 낙곱새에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 일단 식전주 먼저 짠. 와, 대창. 아우, 기름. 음. 대창은 많이는 못 먹어도 처음에 한두 점 먹으면 진짜 고소거든요. 음, 맛있는데? 하나 더. 음. 와, 와, 이 기름진 맛. 바로 소주로 달래주고. 그리고 낙지도 되게 크거든요. 음. 와, 씹는 맛 좋다. 직원분께서 이렇게 다 익혀서 주시거든요. 그러니까 딱 먹기 좋을 만큼, 딱 식감이 좋을 만큼만 딱 조리를 해주셔서 그래서 더 맛있네요.
음. 보통 이런 볶음 요리는 좀 많이 달잖아요. 여기 많이 안 달아서 좋다. 저는 사실 용호낙지는 처음 들어봤는데 이게 원래 부산에서 유명한 건가 봐요. 음, 맛있는데? 이렇게 밥을 주거든요. 비벼 먹을 수 있게끔. 좀 비비자. 제가 솔직히 백화점에 올 일도 없지만 백화점에 와도 식당가는 진짜 안 오거든요. 솔직히 이제 좀 비싸니까 아무래도 바깥보다. 근데 오늘 그 상품권을 얻은 게 있어요. 뭐냐면 그 인터넷 재계약 하면은 이게 좀 상품권 주시잖아요. 그런 통신사에서. 그래서 이십이만 원 상품권을 받아가지고 아, 또 이거 받은 김에 또 롯데백화점 상품권이니까 롯데백화점에서 또 한 끼 먹고 갈까 싶어가지고 왔는데, 예, 지금 평일이라서 사람도 많지 않고 조용하게 즐기기에 너무 좋네요. 그리고 와, 일 인분 되니까 너무 좋다. 와, 양이. 음. 보기에는 빨간데 별로 안 자극적이거든요. 깔끔해서 좋다. 음. 짠. 근데 사실 여기 <laughs> 백화점 오기 전에 햄버거를 또 세트 하나를 라지로 먹고 왔는데, 아, 요즘 햄버거 양이 왜 이렇게 작아요? 하나 먹어도 양이 안 차는 거야. 그래서 바로 여기서 점심을 달린다. 맛있다. 신기하게 목이버섯, 음, 상큼해. 목이버섯 샐러드. 그리고, 음, 끝. 좀 머리에 이상함을 느끼시는지 모르겠지만, 아, 파마를 했거든요. 파마한 것처럼 느껴지시나요? 아, 이건 파마는 완전히 망해가지고. 아휴.
속상하네요. 진짜 뽀글뽀글하게 해달라고 했는데 원래 파마가 되게 잘 나오는 머리거든요. 어, 이번 파마 너무 안 나와가지고 좀 속상한데? 그냥 다 넣어도 될 것 같은데? 제가 여기 들어오기 전에 여기 한 바퀴를 쭉 돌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혼자 밥 먹기 좋은 데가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와, 아웃백 너무 오랜만에 가. 바로 옆에 아웃백 있는 거예요. 그냥 뭔지 모르게 옛 생각이 났어요. 원래는 여기 아웃백이 아니라 저 위치에 티잘 프라이데이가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오랜만에 아웃백도 가보고 싶고. 음. 솔직히 이렇게 뭐 볶음집 있잖아요. 이런 데서는 일 인분 진짜 거의 없는데 아, 이 인분 된다고 해서 너무 기쁨 많이 들어왔어, 사실. 진짜 오늘은 안주 느낌이 아니라 딱 이거야말로 진정한 반주 느낌인 것 같아요. 짠. 아휴, 자꾸 묻혀. 지금 대창을 씹었거든요. 와, 이 기름 미쳤다. 음. 예, 괜찮아요. 네. 아니요, 괜찮습니다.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네.
저기 반찬 저쪽에서 리필하시고요.
네네.
뭐 두부는 따로 말씀해 주세요.
네네. 네네. 감사합니다. 네. 그리고 또 친절하셔. 또 일 인분이 되는 데는 확실히 혼자 와도 요새 막 그 일 인에 대한 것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. 저도 이제 혼자 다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 인을 시키는 데도 있고, 그런데 자, 이렇게 일 인이 됐는 데는 감사하지. 특히 이렇게 저처럼 혼자 안 된다고 해서 밥을 굶을 순 없잖아요. 그쵸? 그렇다고 해서 또 무조건 국밥만 먹을 수 없잖아. 나도 다양한 걸 먹고 싶은데. 그럴 때 참 좋은 것 같아, 이런 게.
음. 아니, 기본찬도 많이 나오는데 아유, 밥 자체가 맛있으니까 기본찬에 손이 안 가네. 천천히 다 먹겠습니다. 그래도 깍두기도 맛있어. 오늘이 팔월 팔일이거든요. 아침에 딱 나오는데 와, 바람이 이제 시원한 거예요. 그 습도가 많이 없으니까 아침에 딱 나오는데 뭔가, 뭔가 상큼한 바람이 약간 딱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? 뭐 구월까지는 덥긴 하겠지만 와, 이 오늘은 진짜 올 여름에 그 정말 느꼈던 그 무더위가 아니라 뭔가 가을로 한 발짝 다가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바람이라서 와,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하... 그리고 이제 평일에만 느낄 수 있는 이 여유로움 있죠. 아마 주말이었다면 지금 이 시간이 몇 시야? 지금 이제 열한 시 이십 분쯤이거든요. 아마 주말이었다면 지금 막 이렇게 가족 단위 점심 드시는 분들도 가득할 텐데 평일이다 보니까 나홀로 즐기는 이 혼밥 그리고 반주 너무 좋습니다. 목이버섯은 마라탕 먹을 때 많이 넣잖아요. 근데 식감이 진짜 좋은데 되게 새콤하거든요. 샐러드처럼. 너무 맛있다. 음. 낙곱새가 만 사천 원이거든요. 일 인분에. 그리고 소주가 오천 원이니까 만 구천 원. 제가 아까 전에 상품권 이십이만 원 받았잖아요. 거기서 딱 이만 원 여기서 사용하고 가면 딱 됐네. 아, 와, 너무 금방 먹었다. 먹어도 먹어도 배가 안 차는지 모르겠어요. 아, 아까 햄버거 한 세트 먹고 이렇게 먹었는데 솔직히 어디 가서 뭐 먹으라면은 또 먹을 수 있을 것 같은? 짠! 아, 단백질 한번 채워주겠습니다. 단백질. 음, 다 먹었네.
주변에 또 지인들도 다 이런 음식을 좋아하거든요. 빨갛고 곱고 막 이런 거. 와, 같이 오고 싶은 맛입니다. 짠! 보통 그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샐러드는 제일 먼저 먹으라고 하는데 저는 입가심으로. 음, 진짜 상큼하다. 음. 와. 음. 꽉 찬 막잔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아. 음. 백화점에서 이렇게 반주를 하는 건 처음인데 아, 너무 깔끔하게 먹었어요. 그냥 반찬, 기본찬 나오는 것도 너무 깔끔하고, 그리고 낙곱새도 너무 맛있었는데 일 인분이 되는 게 무엇보다 가장 좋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람들이 좀 오셔가지고 <laughs> 민망. 진짜 싹싹 먹었죠. 잘 먹고 갑니다. 걸어가다가 결국에는 못 참고 아, 아 수영하러 들어왔어요. 와, 너무 덥다.